면접에 취약한 사람일수록 하지 말아야 돼요. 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냐고. 의외로 부딪히는 친구들 많아요. 근데 면접은 그렇게 하는 순간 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면접중대장입니다. 면접 때 하지 말아야 될 실수들이 있어요. 이 세 가지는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뭐 실무진 면접이건 임원 면접이건 기회를 잡았잖아요. 그럼 이 세 가지 중에서 만약에 하나라도 여러분들 지금 포함되는 행동들이 있다면 그걸 반드시 중단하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근데 면접은 사실 상당히 되게 어려워요. 말을 잘하는 생존이들한테는 면접이 조금 이제 수월할 수도 있지만 사실 말을 하는 게 좀 어렵거나 면접장으로 처음 가는 생존이들 같은 경우에는 대체 내가 가서 무슨 말을 해야 돼? 정말 내가 지식이 있어도 어떻게 전달해야지? 뭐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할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면접은 평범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굉장히 특수한 상황에서 우리가 평가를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어려워. 어, 이거 어려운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렵다는 게 너무 나한테만 특별히 어려운 게 아니니까 너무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자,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 제가 세 가지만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이거예요. 면접을 준비할 때 아직까지도요, 아직까지도 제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첫 번째, 스크립트를 작성해서 이 문장을 통으로 암기하는 생존인들이 너무 많아요. 입시 준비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면접의 어떤 상황에서 내가 이것들 퍼펙트하기 위해서 우리는 처음부터 뭐래요? 스크립트 작성한다고요. 스크립트. 근데 요즘은 스크립트도 이렇게 손으로 작성하는 게 아니라 타이핑으로 그냥 다 쳐버리죠. 그러니까 이게 스크립트를 작성하는 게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닌데, 면접에 취약한 사람일수록 스크립트 작성을 하지 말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 글자를 적는 순간에 어떻게 되냐면 사람은 뇌 속에서 이걸 적는 순간 이거대로 암기하고 이거대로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 구조가 우리가 그렇게 돼요. 자, 그러다 보니까 면접이라는 질문이 우리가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 나온 시험 범위 안에서 그 질문이 주어진다면 얼마든지 이렇게 스크립트를 달달달달 암기해도 됩니다. 그런데 면접이라는 이 평가는요, A 회사, B 회사, C 회사 모두 어떤 질문이 들어올지 아무도 모르고요. 같은 회사에서 면접을 본다고 하더라도 작년에 봤냐 올해 봤냐에 따라서 면접 질문도 다 달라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시험 범위 자체가 없는데 어떻게 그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A부터 Z까지 다 그거를 완벽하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렇게 해서 합격한 생존인들도 있겠지만 그런 생존인들은 정말 운이 좋거나 아니면 뭔가 정말 되는 친구들, 상위 십 퍼센트의 친구들일 거예요. 그럼 우리가 보편적으로 면접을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추천하는 거는 스크립트를 만드는 거는 왜 한다? 그냥 내 마음 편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면접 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에 하나가 왜 스크립트냐?
내 마음 편하고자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시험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은 상황에서 모든 것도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건 여러분들도 우리가 너무나 잘한다는 거예요. 하나가 작성하지 못하기 뻔하거든요. 그리고 시험 범위도 뭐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근데 심리적으로는 이 스크립트를 작성하면 그냥 이것처럼만 외우다가 어떻게 돼요? 이거 분명 이런 친구도 있을 거라고. 중간에 내가 얘기하다가 멈춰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 거기서부터 그냥 하얘져 버리는 거예요, 스크립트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한 방식은 뭐다? 스크립트대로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으면 좋지만 그게 안 되기 때문에 키워드라는 거를 배치해서 그 키워드로 연결하게끔 제가 연습을 시킨 거죠. 그렇죠? 그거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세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오 일 면접 몰입 과정이라던가 경험정리 클래스를 키워드로 배치하는 이유는 뭐다? 키워드는 한 개의 사례에서 내가 많아봤자 네다섯 개의 키워드만 갖고 가면 되거든요. 그걸 외울 수 있어. 외우고 싶으면 그걸 외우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다. 스크립트 자체를 탈탈 외워서 어, 이걸 막 에이아이처럼 답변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기억이 안 났을 때 그냥 하얘져 버리면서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무너지는, 얼마나 내가 힘들게 준비했는데 그 기회를 그냥 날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간절하고 면접에서 무조건 합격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요, 이, 이 행동을 반드시 하지 마세요. 스크립트를 작성해야 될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지원 동기. 두 번째, 일 분 자기소개. 요 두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툭 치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스크립트로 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나머지 것들은 절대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여-, 여러분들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 두 번째는요, 이게 면접장에서 내 얘기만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면접 준비를 할 때도 우리는 우리가 이제 면접장에서 무언가를 이야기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지껏 쌓아왔던 경험이라든가 여러분들의 필살기 이런 것들을 막 보여주려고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면접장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뭐 일 대일로 면접을 보는 상황들도 있지만 대부분 다대다라던가 뭐 이런 상황들이 있겠죠. 그럼 이게 면접이 심리적 요소가 되게 중요한 게, 일 대일로 할 때는 내가 어느 정도 뭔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옆에 남들이 딱 생기는 순간 어떻게 돼요? 남들을 의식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저 지원자는 저렇게 얘기했는데 어, 쟤 나보다 더 잘하네. 아, 나는 그 다음에 뭘 얘기하지? 이러면서 어떻게 되냐면 다른 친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걸 안 듣고 그냥 내 얘기를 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럼 그때 기가 막히게 면접관이 나한테 물어봅니다. 어, 지원자, 옆에 지원자가 말한 거 생각 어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그 순간 얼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면접이라는 게 물론 우리가 나에 대한 어떤 매력을 보여주는 그 자리지만 결국 상호작용을 하는 그 자리예요. 면접관과 티키타카를 해야 되고 조직생활에서 티키타카를 하는 그거를 보는 게 면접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인성면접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뭐 토론 토의도 있고 세일즈도 있고 뭐 피티 면접도 있고 다양한 걸 측정하잖아요. 그럼 다양한 소통의 과정들을 보겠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제 면접 처음이거나 서툰 생존이들은 어떻게 돼요? 내 것만 그냥 막 생각하는 거야. 옆에 말하는데도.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내 얘기도 중요하지만 면접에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잘 듣는 게 여러분들 꼭 잊지 말아야 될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지식만 전달하면 절대 안 돼요. 제가 이 이야기를 수없이 많이 한 적, 수없이. 얘들아 제발 지식만, 제발 지식의 저주에 빠지지 마. 그런데 또 뭐다? 나를 위한 면접 준비야. 어, 지식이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잖아요, 면접 때. 아니 근데 면접 상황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심리적인 요소도 어, 다 안다는 거지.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면접에서 합격을 하려면 상대방이 궁금한 걸 뭔가 이야기해주거나 상대방의 관점에서 뭔가 준비하는 걸 배웠잖아요. 그런데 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냐고. 내가 어, 지식이 안 채워졌다고 해서 왜 계속 전공 공부만 하고 왜 계속 경제 공부만 하냐고, 이 시간에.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내가 안 돼 있는 거를 채우는 면접 준비만 한다고요. 아셨죠? 그러니까 그걸 하는 것도 중요한데 우선순위가 지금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게 아니야. 더 중요한 게 있어. 너 이 회사에 왜 지원했어? 너 이 회사에서 뭐 해보고 싶어? 그거에 대한 건 준비를 하지 않은 채 그냥 전공과 이런 지식에만 매몰돼서 그것들을 계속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심리상 어떻게 돼요? 이것들을 내가 계속 공부했으니까 면접장에서도 이 필살기를 내가 쓰고 싶은 거야. 근데 면접관들은 그게 별로 궁금하지 않은 거죠. 물론 물어봤을 때 제대로라도 이야기하면 상관없어. 근데 이런 친구들의 특징은 뭐냐면, 첫 번째, 제대로도 준비 못해. 제대로도 준비 못한다는 게 뭐냐면 지-, 전공 지식과 이런 거에 대한 키포인트로 접근하는 이러한 생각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지식만 때려넣기 때문에 지식만 나열한다고요. 그럼 뭐야, 전달이 안 돼요. 왜냐면 그 지식은 나 말고도 다른 친구들 더 잘 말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변별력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기회를 못 만들어. 내가 지식은 준비했지만 이걸 도대체 질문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얘기하지? 이러다가 계속 그것만 기다리다 끝나요. 너무 아깝잖아요. 너무 안타깝잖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떠한 지식과 지식이 충돌됐을 때, 즉 내가 어떠한 지식을 얘기한 상황에서 면접관분들이 그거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의외로 부딪히는 친구들이 많아요. 내 지식이 더 뛰어나다는 걸 증명해 보이고 싶은 거야. 근데 면접은 그렇게 하는 순간 지는 거예요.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니까? 왜? 면접관들을 여러분들이 이길 수가 없어요. 지식이 여러분들이 더 많더라도 결국 면접은 지식을 검증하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그 지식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에 대한 포인트를 우리가 갖고 가야 되는데, 지식과 지식이 충돌이 일어나면서 이거를 이겨버리려고 하니까 어떻게 돼? 상대방 입장에서 어, 이게 진짜 고집세네. 이게 나중에 조직생활에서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여러분들 면접이 계속 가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정말 면접을 준비한다면 이 세 가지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어, 제 솔직한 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생존 면접은 정말 여러분들의 진짜 생존을 위해서 제 속 깊은 마음을 좀 이야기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냥 생존하지 마세요. 우리 진짜 생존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여러분들만의 스토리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잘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꼭 좋은 소식 들려주시고, 항상 여러분 영상 시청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것보다 잠재의식, 잠재의식 미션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합격률은 그만큼 올라갑니다. 오늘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를 댓글로 잠재의식 달아보시고요. 꼭 기억하신 상태로 가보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생존하세요. 생존!